이제 드디어 우리 회장님 이제 고생 준비하는 고생 많으신 것 같은데 준비했던 것보다 좀 어떠신 것 같아요?
내가 생각하기보다도 우리 회원들이 많이 협조해줘서 오늘 뭐 송년회는 더 만족하다고 생각합니다.
회장님도 이제 연임 되셨잖아요. 근데 내년에도 고생해 주셔야 되잖아요.
예.
내년에도
내년에도 한번 최선을 다 해보고 우리 향후의 발전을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우리 학원에서 한마디 해주십시오. 나하고 참석을 한마디 해주십시오, 회장님.
예, 오늘도 이렇게 바쁘신 날 많이 나와줘서 고맙고 또 내년에도 변함없이 옆에 친구들 많이 모시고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회장님 한마디만 할게요. 마지막으로 여쭤볼게요. 저희 고향에서 살아계신 우리 부모님한테 한마디 좀 해주십시오. 살아계신 부모님한테.
야, 우리 지금 현재 영국을 지키고 계시는 모든 어르신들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늦게 오셨어요. 왜 늦게 오셨어요?
아유, 바쁘다고. 오빠 이리 와.
아, 근데, 이제 잠깐만, 누나, 이 영상이에요, 영상.
어?
아니, 영상이에요.
진짜로?
근데, 왜요? 아, 그럼 왜 늦게 오셨어요?
가게 바빴다고.
근데 감사한 게, 화성에서 여기까지 왔잖아요.
응. 응.
누나고. 그래도 고향 향후니까 여기까지 온 거 아니에요?
어.
뭐하러 오겠어요, 이 시간까지?
회장 오빠가 너무 열심히 해서 인사차 왔지.
네. 인사차.
응.
누나, 그래도 우리 이제 새해가 이제 곧 밝아오잖아요.
응.
향우님들, 그 영국 향우님께 새해 인사 한번 해주십시오.
아유, 2026년에는 우리 영국 사람들 다 돈벼락 맞고 건강하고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누나도 건강하게 행복하십시오.
네.
네. 안녕하세요. 아니, 왜 안 하세요? 이유가 뭐예요? 돈을 뭐, 나만 돈 꿨어요? 왜 그래, 왜 안 하세요?
꾸라서
네, 네. 누나, 근데 왜 늦게, 오늘 늦게 참석한 이유가 어떻게 돼요? 늦게 원래 참석 안 하고, 안 나오는 사람도 많거든. 근데, 죄송합니다.
최성래 때문에.
누나, 근데 영국, 우리 이제 향우님들, 이제 새해가 밝아오잖아요.
네. 네.
자, 새해 인사 한마디 해주십시오, 누나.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다른 말은.
건강하세요.
다른 말은.
아, 또 오빠.
<laughs> 알겠습니다.
잘 나오네.
네네. 소감 어땠습니까? 이제 끝났습니다. 송년회.
아, 그저 우리 저기 선배님 만나서 진짜 반갑고 뭐 더위에 뭐 차후에 또 만나면 이게 좋겠고 이 믿음이 계속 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네. 근데 왜 형님 보고 왜 회색 분자라 그래요?
네?
왜 형님 보고 빨간색도 아니고 검은색도 아니고 왜 그 왜 하는 거예요, 형님한테?
모르겠습니다.
근데 그거 인정합니까? 인정 못합니까?
내가 뭐 할 수도 없는 것 같고, 예.
<laughs> 형님, 그러면, 예.
철호 후배님이 예, 잘 뭐 했으면 좋겠고, 뭐, 아니,
예. 그러면 형님 한마디 우리 영국 향우님들한테 그 새해, 진짜 새해 인사 한마디 해주십시오.
아니, 그 말 그대로 새해는 그냥 건강하시고, 그냥 말이 필요 없지 않으니까 그냥 건강하시고, 그냥 행복하시고, 더 이상 뭐, 미련이 뭐가 있습니까?
네. 네.
더 이상 복도 받지 말고, 이제 계속 복을 받든 간에 행복하십시오.
<laughs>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오늘 즐거웠습니까?
아래 감사.
네.
아이고, 진짜 thank you.
감사합니다. 네.
예, 아이고.
행사가 다 끝났잖아요.
네.
좀 소감 어떻습니까? 오늘 다 마쳤습니다, 이제.
자, 오늘 대단히 고맙습니다. 그리고 우리 서울의 향우회가 더욱 발전하기를 바라고 앞으로 내년에도 더 잘 나갈 수 있도록 서로 노력해서 정말 인생 멋지게 한번 살아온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형님도 이번에 경품 안 됐죠?
아, 저는 나 덕이 없어서 안 됩니다.
경품 됐어요? 나도 안 됩니다. 왜 그럴까? 왜 안 될까? 경품이 안 될까요?
우리는 덕을 쌓고 좀 많이 베풀어야 됩니다.
예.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 영국 분들, 우리 어머님들한테 아버님, 어머님, 영국에 살아계신 아버지, 어머님한테 한마디 해주십시오.
네. 아, 우리 영국 계신 우리 어머니, 아버님 늘 건강하시고 마무리까지 행복하시고 저승 갈 때까지 인생 멋지게 한번 살아보십시오. 저희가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왜 이렇게 무게를 잡고 계세요? 왜 무게를 잡고 계신 이유가 뭐예요?
우리 여성분들 앞에서 기가 죽어 있지.
예. 예, 근데 이제 오늘 송년회가 이제 끝났습니다.
무게를 잡고 있네요.
2025년.
네.
어떻습니까? 소감이 어떻습니까?
1년 동안 다사다난 일도 많았었는데, 사실 아쉬운 게 많지, 사실적으로. 근데 다 내년에는 다들 큰 복이 떨어져서 우리 향후에 모든 분들이 정말 건강하고 행복했으면 좋겠다.
예.
그게 가장 간절한.
형 이번에 만약에 어떻게, 궁금한 게 형님, 2026년 내년에는 어떻게 해야지 향우들이 더 많이 나올까요? 어떻게 나올까요?
많은 이벤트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많은 이벤트.
아니, 예를 들자면요.
재미있는, 흥있는 이런 분위기를 좀 만들어서 막 뭐라는 소리 안 해도 따라오게끔.
형님은? 예.
아마 우리 그 새로운 집행부 만들어지면 잘할 것 같습니다.
예. 그럼 형님 한마디 해주십시오. 나 아직 안 나오신 분들, 저도 오늘 처음 나왔거든요. 근데 안 나오신 분들한테 한마디 해주십시오.
예.
형님 나오라고.
어떻게 얘기해야 되나? 아무튼 나오시면은 정말 행복할 겁니다. 아마 그동안 잊어버리고 살았던 고향을 다시 새기게 되는 것 같고, 진지한 마음도 있고, 흥겨운 마음도 있고, 눈물도 날 때도 있고, 그 다음에 좋은 이벤트 만들어서 정말 재미난 일 만들어 봅시다.
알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건강하십시오. 네. 형님. 오늘 저 끝났습니다. 오늘 끝났잖아요. 오늘 고향 향우도 많이 만났잖아요. 좀 소감이 어떻습니까?
아이고, 너무나 반가웠고 좋았고 간만에 고향 선후배들 만나서 너무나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예. 오늘 경품 됐으면 안 됐습니까? 경품 당첨.
당첨됐는데 후배 줬습니다.
뭐 됐습니까?
뭐 5만원짜리인가 뭐가 된 것 같은데, 우리 후배 줬어요.
예. 화감하십니다. 그럼 선생님, 우리만 이거 하나 여쭤볼게요. 어떻게 해야지 향우회가 더 활성화될까요?
뭐 활성화되는 일은 많이 참석들 해서 자주 만나고 그게 다지요.
네. 네.
그럼 뭐 끝으로 마지막 한마디입니다. 내년 새해 우리 향우님들한테 하고 싶은 말 해주십시오.
우리 선후배님들한테 다 좋은 일만 생겼으면 좋겠고 또 다시 만났을 때 또 웃는 얼굴로 반갑게 봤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제 다 행사가 끝났습니다. 송년회 끝났는데 이 오늘 행사 끝난 소감 한마디만 해주십시오.
올해 우리 저 고향 사람들은 진짜 돈 많이 벌고 건강 외에는 아무것도 없어요.
네.
건강했으면 좋겠어요. 더 이상 없어요.
건강하시고요. 그러면 예.
그리고 자주 자주 얼굴 보고.
근데 고향에 계신 우리 부모님께 한마디만 해주십시오. 지금 살아계신 부모님들께.
어머님들 건강하시고 오래오래 사세요. 더 이상은 말할 필요가 없습니다. 오래오래 사세요. 건강하세요.
또 우리 향우님한테 한마디 해주십시오. 향우님들한테.
향우님들 건강하시고 오래오래 사세요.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손호연님.
응,
아니 오늘 행사 끝났잖아요.
응.
형님 엄청 회장님이 엄청나게 형님을 신뢰하시네. 손호밖에 없다고? <laughs> 어떻게 그런 회장님의 그런 신뢰 받았습니까?
아, 일단 뭐 성실하게 해야지 신뢰를 받을 수 있는 거지.
예.
이제 얼굴이 내 얼굴이 신뢰잖아.
예. 근데 오늘 저희 행사 끝났는데 소감 한마디 해주십시오, 형님.
오늘 생각보다는 좀 많이 인원이 와가지고 그래도 뭐 즐겁게 즐거운 시간을 보내서 나름 보람이 있었고, 그다음에 지금 한 35명 정도 와가지고 뭐 송년의 밤을 좀 알차게 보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행운권 행사를 잘 해가지고 또 많이 선물 하나씩 다 줄 수 있어서
네. 저는 못 탔잖아요, 형님. 저는 못 탔어요, 아무것도.
그건 이제 저 복불복이니까 어차피 <laughs> 그래도 어?
예. 그러면 우리 고향에 계시는 우리 어머님한테 한마디 좀 해주십시오, 부모님한테.
뭐 자식들 다 객지에 내보내야 되고 뭐 홀로 계신 부모님들 제일 중요한 건 건강이니까 건강하시게 오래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형님, 오늘, 형님, 오늘 어땠어요? 어땠어요, 오늘?
그냥 고향 선배들 만나고 좋았죠.
뭐, 형님, 고향이 그렇게 좋으세요?
그렇죠.
아, 고향이? 형님, 그러면,
고향 생각 없으면 뭐 어디 가서
여기는 뭐야?
다 남, 고향 아니면 다 남.
아, 그래. 그러면 형님, 그러면 우리 고향 사람, 고향 계신 우리 부모님한테 한마디 좀 해주십시오.
아니면
아, 이런 거 물 맞고, 산 맞고, 돌 좋고,
우리 고향, 예, 예.
하늘 맞고, 그런 데가 전쟁 어딨어.
형님, 내년에 그, 바라는 게 있어요. 뭘 바라실 거예요? 내년에 소망. 뭐예요?
전부 다 선배들, 후배들 만성하고, 부모님도 건강하고, 돈은 필요가 없어.
예. 예.
최고가 건강이고, 산 좋고 문방돼서
건강히, 예.
알겠습니다.
그런 데 살면 최고지.
형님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예. 아, 왜 인터뷰를 안 했어요? 나 형님 왜 어디 계셨어요?
나?
어디 계셨어요?
나 잘 있었지. 자네가 나를 못 알아본 거지.
아, 근데 그럼 저 형님. 예, 오늘 저 송년회 다 끝났잖아요. 오늘 좀 어땠어요? 저 다 끝나고.
오늘 아주 좋았어. 아주 멋졌고.
아주 멋졌어.
또 자네가 와가지고 더 좋았어.
아니, 아닙니다. 형님, 그러면 우리 그 향우님들한테, 우리 그 영국에 사시는 우리 향우님들한테 한마디 해주십시오.
일단 안녕하세요. <laughs> 김진목입니다. 다음에 봬요. 참 즐거운 행갈 오늘 진짜 너무 즐거웠어요. 그리고 또 처 동생도 왔고 또 다음에 봬요.
저는 형님이 얼마나 솔직하게 제가 물어볼게요. 긴장하지 마세요.
뭘 긴장해?
솔직하게 이야기하셔야 됩니다. 형, 영국 사람들 중에 선후배들 중에 가장 친한 사람은 나는 이 친구를 이 사람이라면 내가 정말 내가 가장 친한 사람이 누굽니까?
내가 생각하기에 참 희한하게 물어보네.
예, 아, 본인의 가장 친한 사람 누굽니까? 아, 솔직하게 말하세요.
철호지.
아니, 그런 말로 하지 마시고 솔직히 말하세요.
진짜요?
아니, 솔직히 얘기해보세요.
아니, 우리 진근이. 예.
아, 진근 형님을 가장
예, 누구야? 여기 누구 이름이? 진석이.
아, 그거 아니잖아요.
진짜요.
아, 그래서 오늘 이제 우리 어머님들한테 한마디 해주십시오. 우리 고향에 살아계시는 어머님들한테.
엄마, 나 텔레비 나왔어요? 텔레비 아닌가?
아니.
항상 건강하시고 동네 사람들 어르신들 안녕하시죠?
네.
건강 최고입니다. 항상 안전운전, 아니 안전운전이란다. 항상 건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이제 오늘 끝났다, 행사가. 행사 끝났잖아. 어떠니, 소감이?
저는 좋죠, 형님.
뭐 그래도 아니, 오늘 딱 느낌에 어떤 느낌, 오늘 행사 한 4시간 5시간 한 것 같은데 오늘 느낀 소감이 있다면 어떤 거니?
예. 저는 항상 좋아요, 형님.
항상?
예, 친구들 모임도 있고 또 막 사회 친구들 모임도 있는데 이 영국 그 기분이라 그럴까, 형님? 너무 좋아요.
그래?
항상.
그러면 지석아, 마지막으로 우리 영국에 사시는 우리 부모님한테 한마디만 해봐라. 내년에.
어머님, 형님 어머님, 아, 어머님 다 기억하실 거예요, 형님. 네?
시골에 계신 분들, 모두 시골에 계신 영국. 예.
아니, 앞에 있어요, 형님. 여기 데려가요.
자, 해봐, 한마디만 해주고 끝내자.
어머님들, 올 겨울 또 많이 춥다 가니까 항상 건강하시고, 둘째도 건강, 셋째도 건강입니다. 자식들은 잘 지내고 있으니까 어머님들 뭐 건강만 잘 챙기시고 시골 내려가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하세요. 74년생 기동리에 살고 있는 신철호입니다. 영국 사구가 바로 기동리입니다. 오랜만에, 정말 아주 오랜만에 금천구에서 청량리까지 1시간 동안 기차를 타고 왔는데요. 설레었습니다. 우리 고향의 선배님들, 후배님들이 누가 나오실까, 어떻게 반겨줄까 했는데 역시나 역시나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따뜻하게 대해주셨고요. 반갑게 대해주셔서 너무너무 고마웠습니다. 향우님들, 그 선배님, 다 선배님들이 많으셨는데요. 그래도 오늘 선배님들이 고향을 그리워하고 또 고향을 지키려는 그런 마음을 보고, 좀 저도 좀 숙연스러웠습니다. 좀 죄송스러웠습니다. 저도 먹고 사는 게 바빠가지고 좀 고향을 잘 못 지키고 또 고향의 애들 참여를 못했는데요. 오늘 참 잘했구나, 철호야. 오늘 스케줄 많이 바빴지만 그래도 우리 영곡 형님들 만나러 온 걸 참 잘했구나라고 제 스스로는 또닥또닥 하고 있습니다. 아직 2025년이 지나고 있습니다. 우리 고향 영곡, 우리 향우님들, 또 우리 고향 계시는 우리 부모님들, 영곡이라는 게 저는 너무너무 자랑스럽고요. 제가 영곡 초등학교 나온 걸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요. 또 우리 향우님들 항상 그리워하고, 또 제가 좀 잘 돼가지고, 제가 좀 잘 좀 돼가지고 우리 향우님들도 좀 술도 사고 밥도 사고 커피도 사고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현재는 제가 좀 찌질이 같지만, 찌질이지만 그래도 꼭 훗날 제가 1년 뒤에 꼭 잘 돼가지고 우리 향우님들 제가 좀 잘 좀 모시고 싶습니다. 아, 지금 좀 제가 찌질이 같더라도 조금만 이해해 주시고요. 좀 힘을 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전라남도 곡성군 석곡면 염곡리 화이팅! 또 우리 염곡 향우회 화이팅입니다. 오늘 너무너무 감사했고 즐거웠습니다. 고맙습니다. 12월 20일 오늘 전라남도 곡성군 석곡면 아주 작은 마을에 속하는 염곡 향우들의 모임인 송년회입니다. 2025년 우리 향우님들이 바람하고 또 소나기 있으면 다 한번 날려버리고 새로운 새해 복들 많이 받으시라고 이렇게 향우회 다섯 대의 마지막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